네, 첫 번째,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라. 예. 최악의 상황. 그래, 지금 이 일이 계속 하여튼 뭐 이게 커지다가 최악의 상황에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이거를 생각을 먼저 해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게 어떻게 될까? 어. 그래, 이렇게 되다가 사업이 망했어. 사업이 망하고 하여튼 직장에서 잘렸어. 그 다음에 하여튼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나는. 그 최악의 끝! 그거를 생각하고, 그래, 두 번째, 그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여라. 예. 그것을 있는 그대로, 그래, 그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 그게 끝이야? 그게 최악이야? 그래, 받아들이자. 음, 그래, 그렇게 되겠구나 하고 그렇게 마음을 먹으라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이것도 정말 중요한 거지만 솔직히 이 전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세 번째가 뭐냐? 예, 걱정을 없애는 방법. 세 번째, 그 걱정이 일단 최악의 상황이 오기 전에 세 번째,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한다. 예. 오기 전에, 그러니까 그 일이 최악의 상황이 내일 올지 한 달 뒤에 올지 뭐 얼-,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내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내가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지금 나는 무엇을 하고 있나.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를 그래도 하고 있으면 그 최악의 상황이 좀 늦춰질 수도 있고, 그 최악이 아니라 최악에서 조금 완화된, 예, 그런 상황으로 올 수도 있다. 해서 요 세 가지를 데일 카네기 그분 책에서 제가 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솔직히 백 퍼센트 아닌데 <laughs> 하여튼 거의 구십 퍼센트 맞아. 데일 카네기 그분 책에서 제가 봤을 거예요. 제가 이거 메모를 해놓은 거거든요. 예전에. 예, 저는 항상 이렇게 메모를 해요. 뭔가 책을 보거나 하면은 제가 걱정을 없애는 방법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놓은 건데, 예. 하여튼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세 번째가. 음, 내가 가만히 있지 않고 뭘 할까. 예. 뭘 해도 하여튼 움직이고 해야 된다는 거죠. 예.